많이 먹으면 배가 불러요. 추우면 집에 가요. 많이 먹으면 배가 불러요. 추우면 집에 가요. 저는 바쁘면 밥을 안 먹어요. 배가 고프면 밥을 먹어요. 저는 바쁘면 밥을 안 먹어요. 배가 고프면 밥을 먹어요. 감기에 걸리면 병원에 가요. 한국어를 배우고 싶으면 한국에 가요. 감기에 걸리면 병원에 가요. 한국어를 배우고 싶으면 한국에 가요. 돈이 없으면 일을 하세요. 방이 더우면 에어컨을 켜세요. 돈이 없으면 일을 하세요. 방이 더우면 에어컨을 켜세요.